안녕하세요. 미정의공포썰입니다. 오늘 사연 군대에서 있었던 사연인데요. 사연자님이 이야기가 무섭지 않은 것 같다고 하셨는데 저는 사연 듣고 닭살이 돋을 정도로 소름 끼치는 사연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이야기 시청해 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서울에 거주 중인 30대 남성입니다. 제가 겪은 일은 2012년 군복무를 하며 겪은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 1학년을 마치고 입대했는데요. 당시 제 주위를 보니 그 시기쯤 하나둘 입대하기 시작했고 평소 힘든 일은 먼저 해야 편하다는 생각을 하고 지내서 그런지 조금 더 군에 빨리 입대하지 못한 게 아쉬웠습니다. 입대 후 신병훈련을 끝마치고 자대 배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대란 신병교육 훈련 후 병사가 근무할 부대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제가 전역할 때까지 군복무를 하는 곳입니다. 자대 배치 후에도 맡은 일을 열심히 하니 부대 내에서 일 잘하는 신병이라는 소리를 들었는데요. 얼마 뒤 행정실에서는 저를 찾는 방송이 나왔고 행정실로 가서 인사를 하고 무슨 일인지 들어보니 행보관님은 군대에는 예초병이라는 게 있는데 앞으로 예초병으로 부대 정비에 힘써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초병이 되면 휴가도 한 달에 한 개씩 줄 수 있다고 했고 앞으로 군 생활하는데 좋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군대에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되어서 휴가 이야기를 들으니 이 일은 무조건 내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행보관님은 예초병인 저희 부대 선임을 행정실로 불렀고 그날부터 예초병이 무엇을 하는지 배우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처음 해보는 일이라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되긴 했지만 막상 해보니 예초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집중하게 되고 땀을 뻘뻘 흘리며 풀을 베다 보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잘하게 되더군요. 이 부분은 아마 예초병을 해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낮에 풀 베는 일이 있으면 풀을 베러 다녔고 저녁엔 야간 근무를 서며 바쁘게 여름 군 생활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날 야간 근무는 성미 상병님과 같이 야간 근무를 나가게 되었는데요. 성미 상병님은 본인보다 계급이 낮은 마초임에게 잡아먹힌 물상병이었습니다. 잡아먹혔다는 건 계급에 대한 대우를 못 받는다는 뜻인데요. 평소 군대에서도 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혼자 넋이 나가 있고 말도 안 하는 사람이었는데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무도 이야기해주지 않아도 왜 후임에게 잡아먹혔는지 알만했습니다. 그날 밤 야간 근무를 나가게 되었고 타 부대는 모르겠지만 저희 부대에서는 후임이 먼저 일어나 선임에게 근무를 알리고 근무 준비를 하고 야간 근무에 투입해야 했습니다. 저는 먼저 일어나 성미상병님을 깨우려고 상병 생활관에 들어가니 생활관은 어두웠고 복도에 있는 불빛 때문에 살짝씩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성미상병님에게 가까이 다가가니 성미상병님은 평상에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은 채 입으로 무슨 말을 중얼거리고 있었는데요. 저는 놀랐지만 침착한 척하며 근무 나갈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미상병님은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고 뭔가를 중얼거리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근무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근무 준비를 마치고 성미상병님과 간부와 함께 셋이서 위병소로 갔고 위병소에서 먼저 근무를 서고 있던 선임은 성미상병님과 함께 오는 저를 보고는 귓속말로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해주었고 수고하라는 이야기를 하시며 부대로 복귀했습니다. 위병소에는 저와 성미상병님 둘이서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요. 먼저 제가 근무를 보며 주시해야 하는 곳은 다리를 건너 길을 가다 보면 사람이나 차가 지나가면 켜지는 점멸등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밤에는 사람이 다니지 않는 창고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근무를 나온 성미상병님은 부대 쪽을 바라보고 서 있어야 했는데 근무를 서면 보통 선임의 아재 개그를 듣거나 호구조사를 당하면서 시간을 버티는데 성미상병은 저에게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조용하게 근무를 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바라보고 있는 곳에서 아무도 없는데 점멸등이 멀리서부터 가까이 켜지기 시작했고 저는 집중해서 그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뒤에서 성미상병님은 너한테 오는 거 아니니 걱정하지 마라고 하셨고 저는 성미상병님을 보며 잘못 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 저기서 한 번씩 사람들이 걸어온다는 이야기라며 못 본 척하면 알아서 사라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성미상병님은 마치 뭔가 보이는 듯 제 등 뒤에서 아까 깨우러 갈 때처럼 다시 무언가를 알아듣지 못하게 중얼거리며 있었고 저는 식은땀으로 온몸이 젖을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잠시 후 교대하는 병사와 간부님이 오셨고 암구호를 외치고 다시 부대로 복귀하여 구름과자를 먹은 뒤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 주말이 되었는데요. 행보관님은 행정실로 예초병을 집합시켰고 올해 여름이 너무 더워서 원래는 어르신들이 벌초를 나가야 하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좀 도와드리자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행보관님을 따라 저희는 지원을 나가게 되었는데요. 일을 해야 하는 곳에 도착해서 보니 풀이 무성하게 자라있고 낮인데도 나무가 커서 그늘이 진 곳이었습니다. 다만 걸리는 점은 곳곳에는 봉분이 보였고 저는 행보관님에게 혹시 봉분은 어떻게 하냐고 물으니 행보관님은 조심해서 잘 피해서 작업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딱 보기에도 주인이 없는 것 같은 봉분이 곳곳에 보였습니다. 행보관님은 원래는 이곳이 어르신 한 분이 관리하는 곳인데 얼마 전부터 몸이 안 좋아지셔서 관리가 안 되고 있다고 하였고 대신 좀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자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면 고생했으니 시장에 가서 맛있는 삼겹살을 먹고 복귀하자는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저는 봉분을 보고 별로 내키지 않았지만 오랜만에 삼겹살을 먹을 생각을 하니 기운이 생겼고 저와 선임은 보호장구를 착용한 뒤 먼저 허리까지 올라온 잡초들을 제거했습니다. 집중해서 풀을 베며 일을 하다가 순간 어딘가에 걸려서 넘어졌는데요. 저는 일어나서 뭔가 하고 발이 걸린 곳을 보니 오래되어 보이는 낡은 나무 판자가 보였습니다. 안 그래도 땅이 보이질 않아서 잘 되었다 생각하고 나무 판자를 밟고 그 위에서 주변 잡초를 정리했습니다. 그렇게 2시간 정도 작업을 하다 보니 풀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곳에서 정리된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아까는 몇 안 되어 보이던 봉분이 정리를 하고 보니 여기저기 무덤이 있었고 적어도 10개는 넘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행보관님은 작업하던 저희 주위를 어슬렁거리고 계시다가 멀리서 고함을 지르며 여기 누가 이렇게 했냐며 저희를 부르셨고 저와 선임은 행보관님이 고함을 지른 곳으로 달려가 보니 아까 제가 나무 판자 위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던 곳이었습니다. 정리된 그곳은 봉분이 올라와 있는 곳이었고 그 위로는 관뚜껑으로 보이는 나무 판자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관은 열려있지 않았고요. 행보관님은 누가 여기서 작업했냐며 물었고 저는 아까 제가 작업하던 곳인데 정신이 없어서 몰랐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행보관님은 곤란해하며 저희가 타고 왔던 차량에서 삽을 꺼내와서 흙이 밀린 곳을 다시 다듬어서 봉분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어딘가로 전화를 하셨고 저희에게는 잠시 저기 가서 쉬고 있으라고 하더군요. 선임과 저희를 따라온 운전병은 소름 끼친다는 이야기를 하였고 저는 당사자여서 그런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잠시 뒤 작업하는 곳으로 SUV 차량 한 대가 올라왔고 차량에서는 군복을 입은 간부 한 명이 내렸습니다. 잠시 뒤 행보관님은 저와 선임 그리고 운전병을 불렀고 저희는 행보관님이 부른 곳으로 달려갔더니 여기서 저를 두 번 올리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행보관님은 묘지를 돌며 무언가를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냄새는 소주 냄새였는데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는 걸 뿌렸고 행보관님은 큰 소리로 마치 망자에게 말하는 것처럼 오늘 있었던 일들을 말하며 노여움을 풀어달라고 읊조렸습니다. 잠시 뒤 행보관님은 이렇게 하면 괜찮아질 거라고 이야기하셨고 오늘 이 광경을 본 저희에게 이거 누구에게 말하면 큰일 난다며 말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고기를 먹고 자대로 복귀했는데요. 부대에 복귀하여 분대장에게 복귀 인사를 하려고 상병생활관으로 갔는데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자 성미상병은 저와 눈이 마주치고는 미친 듯이 소리를 내며 웃기 시작했습니다. 상병생활관에 있던 선임들은 하나같이 갑자기 왜 저러냐며 이야기했고 전부 성미상병을 보고는 진짜 정신이 이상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3시에 분대장과 야간 근무조에 투입되었는데요. 저는 먼저 기상하여 분대장님에게 갔고 상병생활관 문을 조용히 열었습니다.
그리고 분대장님의 자리로 가고 있는데 성미상병은 가부좌를 하고 앉아 있었고 성미상병은 잇몸이 다 보일 정도로 웃으며 눈을 동그랗게 뜬 채로 소리 없이 저를 보며 크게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상병생활관에서 고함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고 제가 고함을 지르는 소리를 듣고 생활관 선임들은 잠에서 깨어 저에게 미쳤냐며 욕을 했습니다. 저는 그게 아니라 성미상병님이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성미상병님은 아무렇지 않은 듯 다시 누워서 잠을 잤고 저는 분대장님을 깨우러 들어가서 선임들을 다 깨우고 그날 위병소에서 분대장에게 엄청나게 털렸습니다. 그렇다고 성미상병님이 분대장 옆에 앉아서 웃고 있었다고 할 수도 없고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복귀하여 잠을 잤는데요. 그날은 평소처럼 잠이 오지 않았고 계속 성미상병이 웃던 모습이 생각이 나서 옆에 사람이 있는데도 오한이 들고 무서웠습니다. 그러다 어렵게 잠에 들었는데 꿈속에서는 처음 보는 할아버지가 흰색 한복을 입으시고 저를 보며 혀를 차며 인상을 찌푸리며 화를 내고 계셨고 꿈속에서 그 할아버지에게 이유 없이 쫓기는 꿈을 꿨습니다. 그러다 일어나면 아침 기상소리가 들렸는데요. 저는 매일같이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할아버지가 나오는 꿈을 꿨습니다. 그러다 주말이 왔고 평소에 잠을 못 자서 앉아서 눈을 감고 있었는데요. 성미상병은 저희 생활관에 찾아오더니 PX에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자고 하였고 정말 가기 싫었지만 그래도 선임이 하는 말이어서 안 간다고 할 수 없어서 억지로 동행했습니다. 저는 PX에서 크림 우동을 사서 먹었고 막상 PX에 오자고 했던 성미상병은 아무것도 고르지 않더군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먹자고 이야기를 했고 성미상병은 너 그날 행복관이랑 나갔다가 어디 다녀왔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예초병이라 지원을 나갔다고 이야기하니 성미상병은 저를 노려보며 너 주위에 지금 잡귀 2명 정도가 붙어 있는데 지금 당장 무슨 수를 안 쓰면 무슨 일이 생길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저번에 봤던 그 표정을 하고는 저를 보며 웃었고 저는 순간 소름이 끼쳤지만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으니 사실 본인이 귀신을 보는데 너무 웃겨서 말을 해주는 거라고 이야기했고 뭐가 그렇게 웃기냐고 물어보니 흰옷을 입은 할아버지랑 잡귀들이 너 주위를 맴돌며 기싸움하는데 그게 너무 웃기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지금 당장 너는 죽어도 이상하지 않다고 이야기했고 저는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냐고 물으니 원래 죽은 사람들은 동정 따위는 먹히지 않는 법이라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따로 PX로 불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있으면 저에게 무슨 일이 생길 거라고 했는데요. 당시에는 너무 이해가 안 가는 말이어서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보니 지금 당장 이 지역에서 나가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다며 지금 이 마을을 지키는 터주가 너에게 화가 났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고 다시 부대로 복귀했는데요. 성미상병은 부대로 복귀하면서도 자기 말을 꼭 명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이 되었고 꿈을 꿨는데 꿈에서는 저를 쫓아오던 할아버지가 곡괭이를 들고 나오시더니 제 오른쪽 무릎을 사정없이 때리고 계셨습니다. 저는 꿈인 줄 알면서도 너무 아려왔고 잠에서 깼는데 잠에서 깨고 난 뒤에도 무릎 통증이 너무 심했고 이후 고함을 지르며 급하게 군의무대로 옮겨져서 진통제를 맞은 뒤 검사를 받고 몇 달 뒤 저는 전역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무릎에 종양이 생겼고 더 이상 군생활을 할 수 없어서인데요. 의사 선생님에게 물어보니 종종 이렇게 발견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였고, 저는 전역을 한 뒤 수술을 받고 조금씩 호전되었고, 어머니에게 당시 성미상병이 했던 이야기를 했는데 어머니는 아는 무당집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무당은 처음 본 사람이 자기들이 잠들고 있는 곳에 함부로 들어와서 인사도 안 하고 자기들이 쉬는 곳에 와서 여기저기 뜯고 관뚜껑을 밟으면 누가 좋아하겠냐고 물었고, 조상 중에 뿌리를 지켜주는 조상이 있는데 아마도 그 흰옷을 입은 할아버지는 집안을 지켜주는 조상일 거라며 조상 덕분에 살았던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후 10년이 지났지만 2년 전 저는 성미상병을 한 번 더 만나고 싶어서 연락처를 수소문해봤지만 성미상병의 소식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 알게 된 사실은 성미상병이 이등병과 일병 때 있었던 일인데 면도날을 이용하여 화장실에서 안 좋은 일을 시도한 적이 있고, 당시 분대장이 후임으로 들어왔을 때는 밤에 생활관에서 안 좋은 선택을 하려고 했다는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맞추임이었던 분대장에게는 자신이 귀신을 본다는 말을 만날 때마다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성미상병은 귀신을 볼 줄 알고 비방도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던 건지 아직도 저에겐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사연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인데요. 저처럼 무섭게 이야기 시청하신 분 있으신가요? 그리고 이와 같은 일을 겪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시청하셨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